이동통신 단말장치 유통구조 개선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 법률안 방송통신위원회. 대리점이나 판매점이 이동통신 서비스 이용자에게 추가로 지급할 수 있는 지원금의 한도를 이동통신 사업자가 공시한 지원금의 100분의 15에서 100분의 30으로 상향합니다. 12월 중 국회 제출 예정. 난민법 일부개정 법률안 법무부. 법무부 장관이 난민 인정자에게 상담과 취업 지원을 할 수 있도록 하고 난민 신청서를 접수하거나 결정 통지를 할 때에 난민 신청자에게 통역을 제공할 수 있도록 하는 등 인도적 지원을 강화하는 한편 난민 신청자가 난민 인정 신청이나 이의 신청을 한 후에 재입국 허가를 받지 않고 출국하는 경우에는 난민 인정 신청을 취하한 것으로 보도록 합니다. 12월 중 국회 제출 예정. 사회서비스 이용 및 이용권 관리에 관한 법률 시행령 일부 개정령안 보건복지부. 법률에서 사회서비스 이용권 발급 시 발급 대상자의 정신적 제약 등으로 발급 대상자의 동의를 받기 어려운 경우에는 담당 공무원이 발급 대상자의 동의 없이 직권으로 사회서비스 이용권의 발급을 신청할 수 있도록 함에 따라 시행령에서 발급 대상자의 동의를 받기 어려운 경우를 정합니다. 별표는 발급 대상자가 피성년 후견인, 피한정 후견인, 미성년자 또는 심신장애로 의사를 결정할 능력이 미약하거나 없는 것으로 인정되는 사람인 경우를 말합니다. 법령 시행일 2022년 1월 1일.